태워라.
짜자잔.
아!
어.
웃어 그러면. 호! 호호! 예.
저거 뭐야?
어, 사람이야. 태워라.
짜자잔.
애들이 또 뭔데? 애들이 또 뭔데?
너니?
벽 하나 사이에 두고 있다. 안녕. 아!
어.
내려간다, 내려간다.
개노잼.
짜자잔.
부트캠프 간다. 산옥은 게임 오래 끌고 싶지 않다. 아니, 둘 다 가는 건 너무하지 않냐고.
어, 뭐야? 스겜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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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사람 있어, 사람. 우리 집에.
확인 확인 확인. 한 마리 기절.
여기 건물 두 명, 하나 살림.
건물로 붙을게 그러면.
아, 그거 내가 다 때려놓은 건데.
냠냠.
끝남?
끝. 이지.
스킨이 스킨일 뿐.
아, 나와봐, 나오라고. 나와.
Heavy machine gun.
나와.
아! 씨.
<laughs>
<laughs> 기다려, 파밍하고 올 거니까.
아, 씨야, 대가리랑 조끼 다 나갔어.
<laughs> 나도 갑바 다 나갔어.
어? 주먹으로 때린다고 갑바 안 나가, 이 미친 사람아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넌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.
빡치네.
뭐라고?
오케이, 신고.
아, 신고.
어, 오케이, 신고. <laughs> 그래도 신고는 무서운가 보지.
자기장, 신고가 무서운 게 아니라 자기장이 왔음.
<laughs> 그 내 차 아니야?
몰라.
아니, 그 내 차잖아.
그래, 내 차 타고 갈게. 사실, 사실 내 차, 내 차 제가 타고 가.
그 굳이 거기까지. 아, 황금미라도가 탐났어요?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그런 듯. 아!
어. <laughs> 내가 뭘 본 거지 방금?
차 사고가 나는데 웃어? 웃어? 너 이상 문제 있어?
인성 문제 있어?
아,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 개웃기네.
웃어? 웃겨? 웃어 그러면. 호! 호호! 예. 완벽했다.
이 아저씨들 악셀에서 손댈 줄 몰라.
어, 남자는 직진이지. 솔직히.
아, 나 차 뒤집어졌다.
실화야?
아, 씨발!
뭐야?
뭐야 이게! 뭐야 이게!
<laughs>
웃어. 웃어. 너 내 팀원 버려.
어, 팀원 버려.
와, 차 오픈돼서 차 갖고 왔더만. 죽었는데 웃고 있네. 와. 오, 잡았어. 대박. 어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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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쟤들은 팀 살려주는데 왜 난 안 살려주는데?
나 살려줄라 했는데 못 살렸잖아.
한 대만 맞아주지.
그래서 나중에 아이 씨바.
이렇게 맞지 말고 아까 <laughs> 맞아주지.
지금 자방이 저기야. 뒤에 어그 애들 있어. 차 타이어는 터졌어. 저건 터진 거네 또. 싫어하냐?
이 빌런들이 항상 있지.
바퀴가 없다.
이거 내가 봤을 때 레드 존 맞고 터진 건데?
까비.
레드 존이 빌런이었던 거임. <laughs>
펍지, 펍지가 빌런.
가만히 있어봐. 아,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 보라고, 이 새끼야. 아! 진짜. 가만히 있질 않네. 개빡치게 하네. 니들 타이어 다 터졌는데. <laughs>
어, 쟤 뭔데 저리 당당하게 걸어가?
오, 기절.
나이스.
쟤 애답 같은데? <laughs> 잘못 건든 것 같은데? <laughs>
<laughs>
오지게 무빙하네, 이 새끼.
야.
오지게 무빙하네.
<laughs> 야.
어, 저기 있다. <laughs> 아까 황급히 뺏겼던 애 있다. 저기 있다.
나이스.
어디 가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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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개꿀잼. 아, 너무 재밌어. 애답 죽었다. 어디 가니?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개꿀맛! 너무 달아. 나 분명 오 탄 사백 발 들고 있었거든? <laughs> 저 내려온다.
약 먹을 시간이 없어요.
아, 잡았다! 어딜 약을 먹으려고. <laughs> 어.
와우.
아, 너무 달아! <laughs> 너무 달아! 아, 너무 아, 나 이 판 즐거, 나 즐길 거 다 즐겼다. 죽어도 여한 없다, 이건.
잠시 후.
와, 야, 뭐야, 왜 이렇게 잘 쏴?
와! 졸라 잘 쏴.
힘들었던 하루 제발 숨막혀
방금 판 너무 재밌었어.
미친 또 시작됐다.
또 왔네. 또, 또 하는
인연이 긴
거 노래 부르시면 안 됩니다, 여기서.
마음 열어 사랑
방송 중이라서 노래 부르시면 안 돼요.
제발.
저작권으로 잘림. 근데 다시 보기만 잘린가, 이거? 그 부분만?
아니야, 아니야. 제가 정지 먹는다니까?
오, 그래? 박스 줬는데?
경고 주고, 경고 주고, 경고 어기고 계속 틀면은 정지야.
부르는 것도 안 돼?
과연 내 노래를 듣고 이게 원곡인 걸 알 수 있을까? <laughs> 아무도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이해를 못할 것 같은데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